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재일조선학생소년예술단 성원들을 만나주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일월 이일 사회주의 조국을 방문하여 이천이십오 년 설맞이 공연에 참가한 재일조선학생소년예술단 성원들을 당중앙위원회 본부청사에서 만나주셨습니다. 조국 멀리 이역 땅에 살아도 언제나 마음속에 가장 경건히 안고 사는 당중앙 뜨락에서 오매도 뵙고 싶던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따뜻한 축복을 받아안게 된 최상의 행복과 영예로 하여 제일조선학생소년예술단 성원들은 솟구치는 격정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크나큰 감격에 휩싸여 기쁨에 넘쳐있는 예술단 성원들을 정겹게 바라보시면서 귀여운 학생들의 볼도 다독여주시며 어머니 조국에서 새해를 뜻깊게 맞이한 그들을 따뜻이 축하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사회주의 조국에 대한 열렬한 사랑을 간직하고 애국의 한길에서 변심을 모르는 아버지 어머니들의 넋을 이어 참되고 아름다운 성장의 나래를 펼쳐가는 총년의 금옥 같은 아들, 딸들을 한 품에 안으시고 사랑의 기념사진을 찍으시었습니다. 요라 같은 혈연의 정을 받아하는 행복동이들이 터치는 만세의 환호성이 맑고 푸른 새해 하늘가에 메아리쳐갔습니다. 꿈만 같은 사랑이 넘쳐 흐르고 보답의 열기로 달아오른 당중앙 뜨락에 총년의 아들, 딸들이 설맞이 공연 무대에서 절절히 불렀던 충효일심의 노래가 높이 울려 퍼졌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애국 애독의 대를 핏줄처럼 이어갈 지향으로 충만된 학생 소년들의 노래를 기쁨 속에 들어주시고 따뜻이 고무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예술단 단장의 손을 뜨겁게 잡아주시며 총연 애국 위업의 바통을 이어나갈 역군들을 더 많이 키워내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재일조선학생소년예술단 성원들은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 안겨주신 한량없는 정을 소중히 간직하고 총년의 미래를 믿음직하게 떠매고 나가는 애국의 기둥감들로 억세게 준비해갈 요리에 넘쳐 있었습니다.